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구입니다. 오늘은 가방 추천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렴한 것들이 많아서 저렴이 가방 찾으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데일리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도 있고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가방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시작해볼까요? 네, 여러분 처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짜잔! 미닛뮤트 시그니처 라인의 클로웨이스트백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정말 데일리로 잘 들고 다니는 가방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끈 길이 조절이 정말 자유로워서 숄더백, 크로스백, 토트백 등등 자유롭게 변형을 해서 다양한 스타일의 매치가 가능한 게 정말 마음에 들고 생활 방수가 되는 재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미닛뮤트 로고가 되어 있고 지퍼를 열면 안에 이렇게 미닛뮤트 라벨이 부착되어 있고요. 지퍼가 하나 있어서 공간 분리가 가능하고 수납력이 너무 좋아요. 제가 좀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 진짜 이 가방이면 정말 적당하게 제 필요한 짐들이 들어가고 그래서 더 더 자주 찾게 되는 그런 백인 것 같아요. 진짜 군더더기 하나 없고 모든 룩에 잘 어울리는 그런 백입니다. 가격대도 미닛뮤트 중에서는 되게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미닛뮤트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모어쥬드 브랜드의 이런 핑크색 에코백입니다. 촉감이 진짜 너무 좋고 물건을 넣으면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그 쉐입이 예쁘거든요. 진짜 여러분 에코백은 진짜 많잖아요. 근데 핏이며 소재며 이런 거는 진짜 천지 차이인데 요거 정말 만져보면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레터링도 너무 예쁘고 좋아하는 빨강 핑크 조합. 크기가 정말 커서 평소에 짐을 많이 들고 다니시는 보부상분들 그리고 여행용 가방으로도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저도 최근에 여행을 갔는데 1박 2일 여행을 갔는데 이 가방을 들고 갔거든요. 짐 정말 충분히 다 넣어서 잘 들고 다녔습니다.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면으로 착용 가능하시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고 모어쥬드 라벨이 붙여져 있습니다. 얘는 데일리하기보다는 좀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정말 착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정말 여름에 들기 좋은 가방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짜잔! 이런 귀여운 뜨개 가방인데요. 이거는 제이탐탐에서 보내주신 가방이에요. 정말 시원하게 여름에 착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고 탄탄하게 짜여진 그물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파우치도 내장되어 있어서 정말 퀄리티가 좋다라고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된 그런 가방이고, 밑에가 이렇게 딱 받쳐져 있어서 모양도 이렇게 딱 잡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좀 작은 거 같이 수납하시는 경우에는 내장되어 있는 파우치 넣으셔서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tote로 사용 가능하시고 이렇게도 사용 가능하시니까 활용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여름에 데일리하게 툭툭 잘 매지더라고요. 그래서 데일리백으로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좀 비슷한 이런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얘는 사실 추천드릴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여름에 들기 되게 시원해 보이고 괜찮기 때문에 들고 와봤는데, 요거는 피클샵이라는 대구에 있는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이 진짜 저렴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얼마게요? 3,900원인가? 3,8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는데 제 친구도 이거 보고 반해서 같이 커플 가방으로 구매를 했어요. 색깔도 아이보리 색깔이라 엄청 데일리하게 매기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한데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물건을 하나 넣으면은 이게 축 처져요. 힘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단점인데 좀 짐 많이 없고 가벼운 짐 몇 개만 넣고 다니기에는 괜찮은 그런 가방입니다. 흐물흐물한 게 좀 너무 아쉬워요. 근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뭐. 또 이어서 뜨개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예쁘고 귀엽죠? 이거는 제가 부산 여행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부산에 있는 소품샵에서 보고 반해서 바로 구매를 한 그런 뜨개 가방입니다. 진짜 정말 정말 탄탄하고 단단하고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요거 노란색도 있고 또 다른 색깔도 있었는데 노란색이랑 요거랑 고민을 하다가 주황색 가방이 별로 없어서 주황색을 골랐고 요것도 안에 파우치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넣어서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 이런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요게 핸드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핸드메이드인 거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되게 괜찮았었어요, 저는. 요거 정말 포인트 주기 너무 좋고 귀엽고 예쁘고 다한 그런 가방입니다. 세컨 백으로 매기 추천드려요. 저도 부산 여행에서 이거 사자마자 바로 개시를 해서 세컨 백으로 들고 다녔는데 정말 이 가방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추천!
그리고 이 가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abrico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가방이고 부드러운 감촉의 천연 소가죽 소재라고 해요. 여기 앞쪽에는 셔링 포인트로 너무 귀엽고 러블리하고 뒤쪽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의외의 수납력을 갖추고 있어요. 들어갈 것 꽤 다 들어갈 것 같은? 이렇게 tote로 들고 다니셔도 너무 귀엽고 예쁜데 크로스 끈도 내장되어 있어요. 이거는 분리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자석 똑딱이로 되어 있고 안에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내부 슬롯이 들어있습니다. 데일리백으로 너무 귀엽게 잘 매지는 그런 가방이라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귀엽죠? 사이즈는 요만해요. 제가 좋아하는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haag 에코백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 라벨 아직도 안 떼고 있어. 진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딱 기본 에코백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옆면에 폭이 좀 있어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하고 크기 자체도 좀 있는 편이어서 진짜 많이 들어가고 보부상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진짜 베이직한 디자인이어서 어느 룩에나 매치하기 너무 좋고 다른 가방이랑 레이어드하기에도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엄청 가벼운 착용감을 가지고 있고요. 요 끈 부분이 널찍널찍한 게 딱 맸을 때 뭔가 안정감이 있고 어깨도 덜 아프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진짜 군더더기 없는 하나하나 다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입니다. 흐물흐물거리지 않고 되게 탄탄한 것도 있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haag 요 레터링도 너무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가격도 3만 원대였나 4만 원대? 되게 괜찮죠? 추천! 짜잔! 요거는 뚜에뚜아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가방입니다. 에코백인데 받자마자 정말 놀랬던 게 진짜 탄탄하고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그 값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퀄리티가 좋은 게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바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되게 빈티지한 느낌의 이런 캔버스 백이고 요거 reversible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되게 신기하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뒤집으면은 이런 면이 나와요. 이것도 되게 귀엽죠? 포인트 되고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게 예쁘고 좀 더 깔끔하게 매고 싶다 하시면은 뒤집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이것도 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요거 안에 밑바닥 보강재가 있어요. 진짜 퀄리티 너무 좋죠? 요거를 넣어서 물건을 넣어도 처지지 않는 그런 핏을 연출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빼서 좀 자연스러운 핏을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런 끈이 있어서 리본으로 묶는 것도 가능하고 저는 이거 귀찮아서 좀 안 할 것 같긴 한데 이런 디테일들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게 핑크색? 파란색도 신상으로 나왔더라고요. 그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드르렁드르렁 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짜잔! 이거는 melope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요. 박승희님 아시나요, 여러분? 박승희님이 가방 브랜드를 내셨는데 그 브랜드가 멜로페거든요. 너무 귀여운 가방들이 많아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어서 좀 잘 못 사고 있는데 얘는 정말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천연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퀄리티 있고 안에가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이게 좀 많이 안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두 개의 포켓이 있고 쉐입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 매끈매끈한 느낌도 너무 마음에 들고 중간에 melope 브랜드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크로스로도 가능하고 숄더로도 가능하고 이 끈 길이를 조절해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깔끔하게 매기 좋은 귀여운 쉐입의 그런 가방입니다. 많이 안 들어가는 게 좀 단점, 가격도 조금 단점. 언에디트의 이런 예쁜 노란 색감의 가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보자마자 색감이며 수납력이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가격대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았고 이것도 이렇게 방수되는 이런 재질이고 이렇게 금장으로 언에디트 자석 하나로 똑딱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즘 이런 거 안 뜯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어요. <laughs> 안에는 보시면 널찍널찍하죠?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웬만한 거 다 수납 가능한 충분히 넉넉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많이 안 매지긴 한데 예쁘고 좀 수납력이 좋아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이런 레몬 컬러감이 그렇게 흔한 컬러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들고 와봤고 한 번씩 기분 전환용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짜잔! 너무 예쁘죠? 폴뉴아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캔버스 백입니다. 이것도 캔버스 소재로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노트북 13인치도 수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큰 사이즈라서 보부상 분들에게도 이것도 추천드리는 가방이고 진짜 딱 보자마자 엄마랑 놀랬어요. 퀄리티가 너무 좋고 진짜 딱 봐도 데일리백 완전 그 자체 아닌가요, 여러분? 디자인 깔끔하게 너무 예쁘고 이거는 자석 똑딱이로 열고 닫고가 가능하고요, 여러분. 안에는 이렇게 널널한 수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석이 있고 여러분 여기 밑에도 자석이 있어서 요 밑에 자석을 이렇게 해서 좀 더 많이 들어가게끔 하실 수도 있고 가방 내부에 또 포켓이랑 주머니가 많아요, 여러분. 공간 분리가 너무 잘 돼 있어. 이렇게 두 개랑 여기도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 이런 가방 너무 좋아. 가격이 있는 만큼 정말 그 값을 하는 가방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여기 폴뉴아라고 새겨져 있네요. 옆모습은 이렇게 예쁘죠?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잘 메고 다니는 가방 그리고 포인트 주기 좋은 가방 좀 저렴한 것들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는 가방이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더 예쁜 것들 많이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